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선물용으로도 좋은 맛있는 수제 초콜릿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연유를 만들 거예요. 우유 500ml. 처음에는 강불로 해주세요. 설탕 140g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졸여주세요. 이때 바닥이 타지 않도록 잘 저어주세요. 버터 20g 넣고 20분 정도 졸여주세요. 20분 정도 졸이다 보면 색이 노랗게 변하고 걸쭉해지면 연유가 잘 만들어진 거예요. 큰 그릇에 연유를 부어주세요. 코코아 파우더 120g. 나중에 코코아 파우더를 추가해서 더 넣을 거예요. 코코아 파우더는 체에 걸러서 넣어주세요. 바닐라 에센스 8방울 정도 넣어주세요. 바닐라 에센스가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넣으시면 초콜릿의 풍미가 좋아져요. 잘 섞어주다가 코코아 파우더 20g을 추가로 넣어주세요. 코코아 파우더 총 140g이 들어가요. 가루들이 뭉치지 않도록 잘 섞어주세요. 그릇에 랩을 깔고 초콜릿을 부어주세요. 이대로 냉동고에서 1시간 정도 식혀주세요. 그릇에 코코아 파우더를 깔아주세요. 접시 위에 식힌 초콜릿을 올리고 코코아 파우더를 뿌려주세요. 초콜릿을 먹기 편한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동글동글 말아 예쁘게 모양을 잡아주면 달콤한 수제 초콜릿이 완성이에요.
초콜릿이 남았다면 그릇에 담아 살짝만 녹여주세요. 장갑을 끼고 초콜릿을 손에 올린 뒤에 막대 과자를 빙글빙글 돌려서 초콜릿을 바르고 냉동고에 넣어 얼리면 간단한 수제 빼빼로도 완성이에요. 달달하고 맛있는 수제 간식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